안녕하세요. 시청자분 포머 퍼드를 잡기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는 킬러웨일입니다. 오늘은 코인 리뷰로 온톨로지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팔 점 일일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십 번째로 그 규모가 큰 코인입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온톨로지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는 네오와 온톨로지의 관계, 세 번째로는 온톨로지 코인 분배 및 오엔지에 대해, 네 번째로는 투자 가치 구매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 자료가 있는데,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한국어로 지금 백서가 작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꽤 완성도가 높게 작성이 돼 있기 때문에 한번 시간 되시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 같은 경우는 이 백서에서 그대로 갖고 온 건데, 온톨로지 신뢰 네트워크는 모든 비즈니스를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블록체인과 시스템이 구축된 프로토콜이다 라는, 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걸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 다른 산업에서 다양한 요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요구들을 충족시키기 위해 유연하게 디자인된 구조이고 모듈형이며 장착할 수 있고 플러그인, 그러니까 pluggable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쉽게 확장이 될 수 있는, 어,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걸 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블록체인을 사용하고 싶은 모든 비즈니스를 위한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드릴 텐데, 여러분 모두 아시겠지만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기업들이, 어, 웹 서비스를 하고 싶어하고 웹 호스팅을 하고 싶어 하는데, 어, 자기가 직접 개발을 하려고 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들기 때문에 아마존 웹 서비스를 사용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거와 비슷하게, 어, 많은 비즈니스가 블록체인을 도입하고 싶고 사용을 하고 싶지만 개발이 어렵고 그리고 투자 비용이 워낙에 많이 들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온톨로지가 하고자 하는 것은 이 진입장벽을 허물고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온톨로지의 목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톨로지의 핵심 단어는 신뢰 네트워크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신뢰는 이 사회 그리고 경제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현재 많은 문제점을 겪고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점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크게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첫 번째로는 흩어져 있는 신뢰 공급원, 그러니까 데이터가 여러 곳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과정이 오래 걸리고 비싸고 그리고 데이터 보안에 큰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데이터 관리의 독점화, 그러니까 은행이나 아니면 정부와 같이 이 데이터 관리를 독점을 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세 번째로는 부정확한 신원 확인, 네 번째로 미흡한 평판 시스템 등 어, 신뢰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우리는 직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톨로지가 하고자 하는 것은 프로토콜과 에이피아이를 제공함으로써 모든 비즈니스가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할 수 있고 그것을 기반으로 신뢰 네트워크를 만들고자 하는 것이 온톨로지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적용될 수 있는 분야가 되게 많아요. 금융, 결제, 보험, 소비자, 뭐 사물 인터넷, 어, 소프트웨어 개발, 의약품 등 다양한 곳에 적용이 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온톨로지가 이 사, 산업에 되는 것을 모든 거를 다 개발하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어, 해당 사업에서 온톨로지 블록체인을 사용할 수 있고 온톨로지 신뢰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기반을 제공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온톨로지가 하고자 하는 것은 온톨로지 신뢰 생태계를 구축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다양한 단계로 보실 수 있는데 어, 다양한 시나리오가 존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 적용될 수 있는 범위가 되게 넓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대인 신원 확인, 평판 평가, 커뮤니티 관리, 금융 서비스, 자산 운용 등 다양한 시나리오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나리오들은 어, 사람뿐만이 아니라 부, 사물, 단체 등 다양한 곳에 적용이 될 수 있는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어플리케이션과 뭐 사람, 부, 어, 사물, 단체를 전체적으로 다 묶고자 하는데 이걸 어떻게 다 묶을 것이냐, 어, 모듈과 프로토콜, 에스디케이, 에이피아이 등 그러니까 사람들이 쉽게 적용할 수 있고 비즈니스에 쉽게 어, 적용할 수 있는 이러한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들을 제공함으로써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다 묶고자 하는 겁니다. 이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어, 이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묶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체인들을 묶고자 해요. 그래서 cross-chain entity mapping, cross-chain 데이터 전송 등 다양한 것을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단순하게 한 개의 플랫폼을 만들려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체인들도 묶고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도 같이 묶으면서 어, 온톨로지 인프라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산업을 하나로 합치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신뢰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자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규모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큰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현실 세계에 적용될 수 있는 다양한 시나리오가 존재하는데 여기에서 크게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여러 공급원을 통한 대인 신원 확인 시스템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 여러 공급원을 통해 신원 확인 시스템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어, 사물 신원 확인도 가능해지는데 예를 들어서 일 아운스의 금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금이 실제로 존재를 하는지, 다른 재화와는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사람들과의 관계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분산 데이터 거래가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정말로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금융, 결제, 보험, 뭐 소비자, 어, 의약품, 소프트웨어 개발 등 정말로 다양한 곳에 제, 어, 적용이 될 수 있는데 정말로 다시 한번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온톨로지가 이 모든 것을 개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작업의 세분화 이 부분만 개발을 해도 몇 년이 걸릴 거예요. 이걸 하나하나 다 개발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사업들, 비즈니스들이 있는데 이것이 어, 블록체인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에이피아이와 에스디케이 이런 응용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기반을 제공을 해서 온톨로지, 어, 생태계를 만들고자 하는 것이 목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네오와 온톨로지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온톨로지 코인 같은 경우 네오의 씨이오인 다홍페이가 이끌고 있는 온톨, 아, 온체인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의 또 다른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둘이 경쟁 구도가 아니냐, 왜 둘 다 필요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경쟁 구도라고 보시기보다는 서로 보완하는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오 같은 경우 디지털 자산, 디지털 에셋을 만드는 것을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스마트 이코노미를 만들고자 한다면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신뢰 네트워크를 통해 연결을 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어, 가상 세계가 있고, 어, 현실 세계가 있는데 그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하고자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둘이 목표로 하는 것도 되게 다르고 서로 보완할 수 있는 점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온톨로지 코인 분배 관련된 얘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아이씨오를 진행하지 않았고 airdrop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퍼센트 같은 경우는 온톨로지 커뮤니티에 가게 되고 이십팔 퍼센트는 파트너사, 십 퍼센트는 네오 위원회, 이십오 퍼센트는 개발비, 십오 퍼센트는 온톨로지 팀, 십 퍼센트는 온톨로지 Technical Community Rewards로, 어, airdrop이 진행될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온톨로지와 오엔지 토큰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는데 이는 네오와 가스와 비슷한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네오를 지갑에다 넣어놓게 되면 일정량의 가스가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와 비슷하게 온톨로지 지갑에다가 온톨로지를 넣어놓게 되면 오엔지 이 토큰이 공짜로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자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현재 온톨로지 지갑이 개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 오엔지 토큰을 받을 수 없기는 한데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 온톨로지 지갑이 개발이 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오엔지 토큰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가보시게 되면 온톨로지와 이 오엔지 토큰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이거를 계산할, 계산해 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 제가 백 개의 온톨로지 토큰을 갖고 있다고 하게 되면 일 년에 십오 점 팔 오엔지 토큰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투자가치 긍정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중국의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이 변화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 암호화폐 거래를 불법으로 했고 그리고 아이씨오도 지금 불법인 상태인데 지금 여러 가지 기사를 읽어보시게 되면 지금 중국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다시 긍정적으로 보기 시작했다라는 기사들이 요즘 많이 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중국의 입장이 실제로 변화를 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기 시작을 하게 되면 온톨로지 가격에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네오와 상호 보완 관계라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네오 같은 경우 지금 열한 번째로 규모가 큰 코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이고 서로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기 때문에 저는 이걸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현실 세계에 적용이 되게, 적용이 되기 되게 쉬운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에이피아이나 에스디케이와 같이 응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현실 세계에 적용을 하기 쉽고 그로 인해서 파트너십이 용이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가치 부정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백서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한글로 작성이 돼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읽어보시게 되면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프로그래밍이나 컴퓨터 공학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신 분들이 읽었을 때 정확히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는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서가 어렵기 때문에 많은 오해와 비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airdrop 공정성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이게 airdrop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공정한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한 개 글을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 이 온톨로지 airdrop 그리고 네오에 대해서 되게 비판적으로 잘 다룬 글이 있습니다. 제가 이분 글에 백 퍼센트 동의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충분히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온톨로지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시게 되면 업비트 아니면 Binance와 같은 거래소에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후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